지난 시간 우리는 로마서 12장 1절로 2절 중에서 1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성도는 이전의 삶이 어땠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이 된 사람들입니다. 같은 교회만 가족이 아니라 같은 교단, 같은 교파만 가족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이 인종이든 민족이든 지역이든 성별이나 지위와 아무 상관없이 다 가족입니다. 그런 점에서 교회의 모임은 주일마다 만나는 주일 예배든 수요일에 만나는 이와 같은 수요 기도회든 거창하게 말하면 이산가족 상봉잔치라 할 수 있습니다. 겨우 일주일 또는 기껏해야 3일 만에 다시 만나는 것인데 웬 호들갑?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적어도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그렇지요. 왜입니까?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습니다. 거리가 좀 멀다 할지라도 전화로 얼마든지 목소리도 들을 수 있고 심지어 조금만 노력하면 가서 잠깐이라도 만날 수 있습니다. 결코 멀지 않습니다. 거리상으로도 가깝고 수단상으로도 가깝습니다. 멀어서 만나기 힘들어서 못 만날 일은 거의 없다시피 하지요. 그래서인지 주일에 다시 만날 때 요란스럽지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가족들끼리도 그렇습니다. 아침에 학교를 갔던 자녀가 저녁에 돌아올 때도 어떻습니까? 대개는 덤덤합니다. 아들이 들어오면 왔어요. 엄마는 그래 왔니? 이러고는 아들은 방으로 쑥 들어가 버리고 엄마는 보던 드라마 마저 보는 것이지요. 군대를 갈 때도 입영할 때 그리고 첫 휴가 나올 때만 눈물 조금 나지 시간이 좀 흐르면 왜 너는 자꾸 휴가 나오니? 이러면서 귀찮아합니다. 심지어 오랫동안 객지 생활을 하는 남편이나 자녀들은 어떻지요? 낯설기까지 합니다. 남이라고 여겨지기까지도 해요. 그래서는 차라리 안 보고 사는 것이 편하다라고 생각하기조차 합니다. 혈연과 정으로 이어진 육친의 가족조차도 이와 같을진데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믿음 외에는 동질감을 찾아볼 수 없는 생판남인 성도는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이 로마서를 쓴 때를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로마 황제만 신입니다. 그만 예배하고 그에게만 충성해야 합니다. 그것이 그때의 정의이고 순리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하나님만을 유일하신 신으로 믿고 있고 예수님만을 그들의 주인이자 왕으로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범법자요 불의를 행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다른 사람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권하는 것은 거기에다 두 가지의 죄를 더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는 거짓말과 잘못된 풍습으로 백성들을 현혹하는 혹세무민의 죄이고, 또 다른 하나는 황제를 모욕하고 국가 질서를 해치는 반역죄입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24장 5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그를 뭐라고 말합니까? 전염병 같은 자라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13절 말씀도 보니 바울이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들이 우리를 더럽게 여겨서 멀리하고 심지어는 쓸모없는 쓰레기라고 말하면서 멸시한다라고까지 밝히고 있습니다. 당시 세상 사람들이 제자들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을 무엇으로 여기고 어떻게 대했는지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웃에게, 심지어는 가족에게조차도 이와 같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떤 화를 당할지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도 나지만 믿음의 형제자매들도 그와 같은 삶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누구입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인 사람들입니다. 전에는 가족인 줄 몰랐습니다. 부모가 다르면 남인 줄로만 알았고 민족과 인종이 다르면 적으로까지 여겼습니다. 언제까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이신 것을 알게 되기 전까지. 성도가 함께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서로를 잃었다가 되찾은 형제로 봅니다. 없는 줄로 알았다가 기적같이 얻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떤 것입니까? 삶의 자리에서 어떤 고난을 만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어쩌면 당장 이번 주일부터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붙잡혀갔기 때문에, 심지어는 죽임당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성도들의 관계가 이와 같이 애틋하고 성도들이 처한 형편이 이와 같이 험악하다면 그들이 만나는 교회의 예배, 모임 어떻겠습니까? 시작할 때도 울고 끝날 때도 울지 않겠습니까? 왜 웁니까? 만날 때는 반가워서, 또 탈 없이 한 주 동안 살아남은 것을 감사해서.
떠날 때는요, 헤어지기 싫어서. 앞으로 살아갈 어찌 될지 모르는 그 한 주간의 삶을 염려하느라 시작할 때도 울고 끝날 때도 울고 만날 때도 울고 헤어질 때도 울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만날 때 반갑고 헤어질 때 아쉽습니까? 너무너무 그립고 때때로 마치 물가에 내놓은 자식처럼 마음에 늘 걸립니까? 그래서 평안과 안녕을 위해서 틈나는 대로 위해서 기도합니까? 1절에서 바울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말했습니다. 무엇을 위한 제물이 되라는 것입니까? 무엇에 우리의 몸을 제물로 바쳐야 한다는 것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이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 뒤에 나오는 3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차차 살펴보겠지만 3절로 13절 말씀은 교회 안에서의 사랑에 관한 말씀이고 14절로 21절 말씀은 교회 밖에서의 사랑에 관한 말씀입니다. 교회에서 사랑하고 교회 밖에서도 세상에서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요? 성도가. 누구를? 먼저는 믿음의 가족된 성도를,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왜 교회가 먼저이고 성도가 먼저입니까? 이곳이 집이기 때문이고 그들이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육신의 관점으로는 여기가 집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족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그곳이 집이고 혈연으로 맺어진 사람들이 바로 가족이지요. 그런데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기가 집이라고. 혈연으로 맺어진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맺어진 사람들이 바로 가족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 말씀을 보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전을 가리켜 내 아버지의 집이라 말씀하십니다. 내 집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모르십니까? 누구에게 이 말을 했습니까? 모친이신 마리아에게 했습니다. 내가 있어야 할 곳은 갈릴리 나사렛 그 집이 아니라 이 집, 아버지의 집이 곧 내 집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3장 33절로 35절 말씀을 보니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라고 하시면서 누구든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교회가 어디입니까? 우리 집입니다.
믿음의 형제자매가 누구입니까? 말로만 믿음의 형제자매가 아니라 진짜 형제자매, 곧 가족입니다. 최소한 누구의 눈에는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눈에. 이것을 놓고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끝까지 참아주신 것이 또 온 몸을 다해, 온 힘을 다해서 가르치신 것이 이해가 됩니다. 남이라면 못 참을 것도 가족이면 참을 수 있는 것처럼 그들이 가족이기 때문에 참아주신 것입니다. 형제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끝까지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수님처럼 우리 눈에도 교회가 집으로 보이고 성도가 가족으로 보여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은혜로 들어오게 되고 만나게 된 것만큼 더 소중히 여기고 사랑으로 섬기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믿음의 형제자매가 서로를 사랑하게 될 때에 어떻게 됩니까? 베드로전서 3장 8절로 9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믿음의 형제자매가 함께 사랑하게 될 때 어떻게 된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함께 나누어 받게 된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대속의 사랑이 믿어지고 하나님께서 아버지신 것이 믿어져서 우리가 함께 가족의 사랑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약속된 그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몸을 서로를 사랑하는 데 쓰임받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몸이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이 먼저 움직여야지요. 마음이 바뀌면 몸이 움직이고 몸이 움직이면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말씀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보십시오. 마음을 새롭게 할 때 어떻게 됩니까? 변화됩니다. 그런데 이 변화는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만으로는 되지 않는다 말합니다. 한 가지 더 필요하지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본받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수스케마티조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바로 일치하다, 따르다, 똑같이 하려고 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 세대를 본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흉내내는 것, 세상처럼 되고 싶고 닮고 싶어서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세상을 사모하면, 세상처럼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해도, 거듭 다시 먹고 다짐하고 결단해도 되지 않습니다. 변화되려면 마음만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환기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눈을 감아야 됩니다. 세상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세상이 따라야 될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 우리가 따라야 할 것입니까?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대신 하나님을 붙들면, 육의 생각 대신 영의 생각, 곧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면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달라집니다. 2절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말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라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변화를 받는다는 거예요. 세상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새롭게 하면 변화는 열매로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음이 달라진다, 이 말이 무엇일까요? 바로 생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감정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 이 모든 것이 다 우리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생각이 달라지는 것은 전에는 옳다라고 여겼다는 것을 이제는 틀리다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전에는 틀렸다라고 여겼던 것도 이제는 맞다라고 보게 됩니다. 무엇이 기준입니까? 말씀이 기준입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는 좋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느끼는 겁니다? 싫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반대로 전에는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떤 것입니까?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감정도 바뀌는 거예요. 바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대신 예수님을 붙들으니까, 자기 의를 내려놓고 십자가 의를 붙드니까 어떻게 됩니까? 생각도 달라집니다. 감정도 달라집니다. 전에는 틀렸다라고 여겼던 것을 맞다라고 믿게 되고, 전에는 내 지식을 자랑했지만 이후에는 그것을 싫은 정도가 아니라 밉다라고까지, 정말 배설물같이 더럽다고까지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면 내 생각과 감정은 점점 사라지고 하나님의 생각과 감정이 나를 채워갑니다. 이게 변화의 시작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변화의 열매로 드러난다 말하고 있습니까? 2절 후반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변화의 증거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복음 앞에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있는데 말씀을 묵상도 하고 열심히 기도도 하면서 마음밭을 갈아엎다 생각하고 있는데 거룩한 변화가 우리의 몸과 삶에 나타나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말씀도 묵상하는데 열심히 기도하는데 마음밭을 들었다 놓았다 하면서 열심히 갈아엎고 있는데 새롭게 하고 있고 결단하고 있는데 왜 거룩한 열매가 맺혀지지 않습니까? 어쩌면 여전히 이 세대를 사모하고 있어서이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세상을 사모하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을 닮고 싶기 때문에 마음은 갈아엎고 있지만 여전히 눈이 세상을 향하고 있기 때문이지는 않느냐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의 삶이 그와 같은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한쪽에서는 열심히 마음을 청소하면서 그곳에 쌓여있는 오물을 갖다 버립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그 버렸던 쓰레기들을 다시 하나하나 차곡차곡 마음속에 채워넣고 있습니다. 버리면서 채우고 버리면서 채우고, 나는 회개하는 것 같은데 다시 죄를 짓고, 이와 같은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는 것이지요. 대청소를 할 때도 비슷합니다. 한쪽에서는 열심히 내놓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또 하나하나 주섬주섬 다시 도로 갖다 놓습니다. 버려야 되는데, 내려놓아야 되는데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세상은 본받을 만한 것이, 닮아야 할 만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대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11장 16절로 17절 말씀을 보니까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너희가 같은 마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너는 너고 나는 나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하신 세대라는 것이 그저 예수님께서 계시던 그때 그 사람들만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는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 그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 권세가 왕노릇하는 모든 순간, 모든 사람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인류의 역사를 보면 개인과 개인, 가족과 가족, 지역과 지역, 민족과 민족이 저마다 나는 나고 너는 너다라고 하면서 대립하는 싸움의 역사인 것을 알게 됩니다. 내 편, 내 편 갈라져서 서로 죽고 죽이는 일들을 반복하는 것이 바로 사람이 하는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이 고스란히 교회로 들어옵니다. 성도들 사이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고스란히 재현됩니다. 언제요? 세상을 바라보면, 말씀을 기준 삼고 마음을 갈아엎지 않으면, 복음이 아닌 것을 우리 안에 다 내다버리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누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고 하셨습니까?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보여주신다라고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10장 21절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아멘. 어린아이들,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니 듣는 대로 따르고 보여주시는 대로 행하는 순수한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만 너는 너, 나는 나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너도 나고 나도 너라고, 우리는 다 하나요, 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세상 역사를 거스릅니다. 너 아니면 나밖에 없는, 아군 아니면 적군인, 그것도 이해 득실에 따라서 표리부동하는 이 세상을 바꿉니다. 어떻게 바꿉니까? 무엇으로 바꿉니까? 십자가에서 모든 담이 허물어진 한 가족으로 만들어갑니다. 말씀 안에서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는 은혜의 나라로 만들어갑니다. 세상을 본받지 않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을 때에 변화는 이 열매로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말씀 안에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세상을 향해서는 눈을 감고 말씀을 향해서는 눈과 마음과 귀를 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상식이 아니라, 세상의 뜻과 생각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변화되어진 삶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할까요? 이 시간 먼저는 회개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가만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가재는 개편이라고 초록은 동색이라고, 육신의 관계, 나랑 친한 사람, 그들만 내 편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남으로, 심지어는 적으로, 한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서로를 갈라놓고 있지는 않는지요. 뜨겁게 사랑하고 아낌없이 섬겨주어야 될 가장 중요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세상 사람들도 나를 잘해주는 사람 잘해줍니다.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가까이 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믿음의 사람처럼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고 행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그렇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자복하고 통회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간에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해야 될 사람들 사랑해야 하고 가까이 해야 될 사람들 가까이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어놓으신 선이 아니라 사람이 그어놓은 선, 세상이 그어놓은 선에 따라서 우리는 사랑하고 멀리하고 가까이하고 미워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사람이 기준이고 세상이 기준이고 육의 생각이 기준이지는 않는지요. 그러한 관계로 교회에서도 행하고 믿음의 생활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주님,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면 우리는 사람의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는 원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면서도 부끄러움을 모른다면, 그와 같이 행하면서도 주님 앞에 자복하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어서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 내려놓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것, 그 또한 쉽지 않습니다. 부단히 노력해야 되고 부단히 깨어지는 가운데에도 다시금 거듭해서 반복해서 도전해야 되는 일입니다. 누군가는 그것이 힘들다고 포기하고 누군가는 그것이 안 된다고 좌절해서 떠나버립니다. 하지만 이 시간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 세상을 내려놓는 용기를 내 안에 다시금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만을 붙드는 담대함을 내 안에 다시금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다시 일어나 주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눈 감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이 시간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간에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육체 연습은 이 생에만 유익하지만 경건의 연습은 내 생에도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경건의 연습을 행하는 것, 육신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 너무나도 힘들고 고단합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하고 무너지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마음을 끊임없이 새롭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할 수 없는 일을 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음을, 우리 스스로에게는 가능성이 없지만 주님께서 하실 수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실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주님, 나 자신을 생각하면 쓰러지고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주님을 생각하면 다시금 도전할 힘이 생깁니다. 주님, 이 시간 나 자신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다시금 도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붙들 수 있는 담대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일어나서 주님을 붙들며 세상을 등 돌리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도록 다시금 결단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힘주시고 도와주옵소서. 또한 마지막으로 결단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하나님 원하시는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제가 이 시간 주님만을 붙들겠습니다. 세상에는 눈을 감고 말씀에는 눈을 뜨겠습니다. 악한 데는 어리석고 선한 데는 지혜롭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뒤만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이 시간 믿음으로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우리 안에 일어나는 역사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의 모습이 되어가도록 이 시간 주님 앞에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세상에는 눈을 감겠습니다. 보여지는 수많은 이익들, 편하고 넓은 길들 다 내려놓겠습니다. 대신 협착하고 좁은 길 찾겠습니다. 그 길을 꾸역꾸역 걸어가며 주님의 뒤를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뜻을 좇아 그 말씀을 분별하며 성령 주시는 도우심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까마귀가 공급해주는 음식과 물을 먹고 엘리야가 살았던 것처럼 내게 주어지는 것이 그저 작은 음식이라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는 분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내 몸과 내 삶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표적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결단하는 모든 심령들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의 역사가 그들의 삶 가운데에 열매로 맺혀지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눈을 감아버리는 것, 보여지는 수많은 이익들 내려놓는 것 참으로 힘듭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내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 깨어지고 부서지는 피나는 아픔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에만 변화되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좇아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고. 마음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주님, 이 어려운 일을 주님만을 바라보며 감당하겠습니다라고 이 시간 결단합니다. 주님, 그 작은 믿음의 결단 주님 붙들어 주셔서 큰 은혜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공급해 주시는 작은 비를 바라보고 그 은혜의 단비로 말미암아 살아감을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주님 붙들어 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증거가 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일로서가 아니라 큰 업적으로서가 아니라 믿음의 흔적을 남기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기대하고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